너 넘어가지 마.
나 기원전 이십일 세기에 중독됐어.
안 돼, 멈춰.
안녕하세요.
안 돼!
안녕하세요!
놀이모이입니다. 오늘은 우리 청소년들과 함께 또 재밌는 문제로 네, 찾아왔습니다.
타임.
타임 없습니다.
아유.
자, 자기소개 간단하게 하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넌 누구세요?
예? 안녕하세요. 저는 진순입니다.
아, 아.
My name is 진순 Kim.
찐순, 찐순, 찐순. 자,
My name is Kim.
백설입니다.
네, 백설. 오늘 컨디션이 안 좋아 보이는데 무슨 일 있나요?
후. 원래부터 컨디션 안 좋지 않나요, 보통?
뭐예요? 침 흘리려는 거예요? 침 흘리지 마세요.
이렇게 웃으세요.
보기 안 좋네요. 자, 오늘은 생각놀이입니다.
별로 재밌지도 않은데.
생각. 생각을 많이 해보자.
아, 생각하기 귀찮.
오늘은 생각을, 생각을 하기 위해서 몸풀기 문제 들어가고 있습니다.
너무 생각을 많이 해서 그렇게 빠지신 건가요?
자, 다음 올바른 단어를 고르시오.
그러시오.
냉장고에 아이스크림 먹던 말던 아니면 먹든 말든 알아서 해. 자, 골라주시면 먹던인지 든인지 던인지 든인지 든인지 던인지 던든 던든 던든.
근데 애초에 이게 틀린 거 아닌가요? 먹던가 말, 먹던가 말던가 아닌가요? 헷갈리게 어랑 은 같이 발음했니?
어, 중간에 가 붙여도 돼요. 근데 안 붙였어요. 내 마음이에요.
아이고, 틀린, 안 돼요!
내 마음이에요.
저 뭐야.
자, 준비해 주시고 하나, 둘, 셋.
먹던.
던, 든.
든.
오, 갈라졌습니다.
어, 먹든인 것 같아요.
던, 든.
먹던은 뭔가 먹던 거. 이런 틀렸네.
그래요. 우리 올바른 이렇게 맞춤법에
아, 난, 난 패배자야.
그래, 이 패배자야.
맞는
이 패배자, loser야. 아우, 시끄러.
조용히 해주세요.
자, 그래서 정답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정답은 빠바 먹든이 맞습니다.
예.
아,
다시 동점이다.
불안한데 동점인가?
동점이다.
자, 이제 생각해보는 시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이스.
이, 자, 여기 예시를 우리 백설이 좀 읽어주세요.
여기서 어차피 점수 없잖아요.
좀 깁니다.
제가 읽을래요.
자,
한,
현충일.
네, 무슨 내용이죠? 졸려서 기지개를 펴려고 했던 내용인가요?
아, 진짜 어이가 없네.
무슨 내용이에요? 저, 한마디로 정의를 해줘봐요.
몰라요. 자, 그래서 다음은 뭔가요?
이 문제로 생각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쉽게 말해서 이거예요. 우리가 유월 유일에 현충일이라고 하고 쉬죠.
네.
현충일은 뭐 하는 날이에요?
쉬는 날이요.
쉬는 날. <laughs>
현충일은 순국 선열과 호국 영령을 기리는 날. 그러니까 이 대한민국을 그동안 지키기 위해서 자기의 희생을 해가며 이 한반도를 지켜왔던 사람들을 기, 그렇죠.
이순신 장군.
포함될 수 있어요. 기리는 날이란 말이에요. 근데 그 날을 언제 만들었냐?
신사임당.
천구백사십구 년에 만들었어요. 유월 유일에.
네, 얘기.
네, 유월 유일에 현충일로 지정을 했는데 나중에 알고 봤더니 이 유월 유일은 반민특위, 그러니까 반민족행위특별조사위원회를 이 이승만이라는 대통령이 없애면서 없앤 날에 현충일을 덮어 씌워버린 거예요.
와, 나빴다.
이해되셨죠? 그럼 우리 한번 생각해 볼 만한 팔월
팔월 십오일 아니었어요, 현충일.
아, 광복절이죠.
십오일은 무슨 날이죠?
광복절.
네, 정신 차리시고. 첫 번째, 기념일은 날짜의 의미가 있을까? 아니면 기억하는 방식의 의미가 있어요.
방식, 약간,
음,
네, 진순 먼저.
약간 숫자보다 방정식 같은 게 더 중요한 것처럼.
어?
아,
<laughs> 뭔 소린지 모르겠어요.
어려운, 어려운, 어려운 말입니다.
헛소리예요, 헛소리.
철학적이에요.
날짜에 의미가 있지 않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를 조금만 더 설명해 줄 수 있나요?
솔직히
방식보다는 방식을 기억하면 날짜를 기억 못해서 그 날을 흥미, 흥미?
네.
저희 그럼 제가 반론 하나 해도 되겠습니까?
즐겁게 보낼 수 없잖아요. 아니요, 없어요.
아니요, 반론해도 됩니다.
아니요, 없어요.
있잖아요.
뭐야, <laughs> 알았어.
그렇다고 치면은 뭐 생일을 할 때 생일 선물을 주는 생일 선물, 선물의 내용이 중요할까요? 아니면 마음이 중요할까요?
와우.
그러면 방식이 중요한 거예요.
어, 그러면은 날짜는 의미가 없는 거예요.
내용이 중요해요.
아니요, 날짜, 의미가,
너
아,
날짜도 의미가 있죠. 당연히.
생일 아닌 다른 날 주면서 생일 선물이야 이렇게 줘도 나만의 방식이야 <laughs> 라고 하시는 거 아닌가요?
아니, 그게 그 말이 아니라. 아니, 그게 아니라.
그게 아니에요. 네네네.
제 말은 그러니까 생각해보세요. 생일 선물에 이제 선물의 내용도 중요하지만 내용이 날짜고 마음이 방식이잖아요. 생각해보면 따지면 기억하는 방식이니까 마음으로 기억하는 거잖아요.
어, 그렇죠.
그러니까 그 기억을 네, 네,
그래서 방식의 의미가 있다. 마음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아,
네, 마음이 더 중요하죠.
그러면은 내년 우리 진순 생일 때는 마음을 담아서 선물을 주면 되겠네요.
코딱지 주면 돼요.
손편지 같은 거 이렇게 진심으로.
좋은데요, 좋은데요, 손편지?
손편지.
손편지 오히려 좋은데?
어, 거기다 편지 안에 손 하나 잘라서 넣어서 이렇게 손편지.
<laughs> 어, 어, 아니요, 그걸 아니 그러면 다치잖아요.
그것도 좋나요? 내 마음이 중요하니까.
제 마음이 아파요.
아, 그 손은 모르는 사람 손 잘라올게요.
네.
아니 그 사람이 <laughs> 다치잖아요.
그건 좀 에반데.
알았어요.
마음이 아파요.
아, 농담입니다.
아니 그럼 저분 손 잘라오시면 돼요.
자, 그래서
손편지.
아, 그러면은 저분 손 잘라서 파이 만들면 엄마 손 파이.
정답은 무엇인가요?
아, 여긴 정답이 없습니다. 의견만 있습니다. 우리 생각해보자라는.
그럼
그러면 백설은 날짜 의미가 있다. 그리고 진수는 기억하는 방식이 더 의미가 있다 라는 의견을 한번 들어봤습니다.
약간 T와 F의 싸움이다.
네, 다음 생각해볼 문제는
둘 다 F잖아.
아니야, 날짜는 T고 방식은 F야.
그러면은 현충일의 목적이 순국선열과 호국영령을 기리는 것이라고 얘기했죠.
그냥 그래. 예,
네.
그럼, 그럼 네, 그렇습니다.
그랬어요? 어,
현충일은 그런 의미인데 친일 청산이 좌절된, 좌절된 날에 이를 기념하는 것이 정당할까요?
아니요.
아니면은 정당하지 않을까요?
정말이지 않죠. 생각해보세요.
저는 오로하게 정당하다고 그냥, 음,
아니 근데 생각해보니까 저 이해 안 되겠는데 친일 청산이 좌절된 날이라는 게 뭔 뜻이에요?
아까 말했잖아요. 반민특위가 사실상 해체를 당했어요.
예.
잘 봐요. 우리가 팔월 천구백사십오 년 독립을 해서, 아니, 광복을 맞이해서 이때 이승만이 나중에 대통령이 되고 이승만이 그때 반민족 행위 특별조사위원회를 없애버려요.
왜 좌절했어요? 왜 근데 친일 청산이 좌절해요?
자기 그러니까 반민특위가 있어야 친일했던 사람을 다 찾아내고 잡아내서 그의 죄를 물을 수가 있는데 이걸 이승만이라는 대통령이 없애버렸다.
예. 예. 그러니까 왜 좌절해요? 저기 써있는 게 좌절된 거.
그렇기 때문에 이 친일을 찾아낼 그런 단체가 없는 거죠.
아, 저, 아이고.
아, 좌절됐다는 게 사라졌다는 거?
그렇죠. 좌절.
어.
아, 좌절의 의미를 물어본 거예요?
네.
아,
좌절이 이렇게 왼쪽으로 절하는 게 좌절, 오른쪽으로 절하는 우절이 아니고 그 앞절, 뒤로 놓으면 뒤절, 반드시 쓰면 그랜절.
왜? 아니, 그 뜻이 아니라 아이고 아이고 하면서 좌절. <laughs> 씨.
이게 아니고 좌절은
<laughs> 아니, 그럼 제가 쓴 옷은 대각절이에요?
그만해요. 그래서 좌절은 이게 좌절하게 됐다.
아니, 대절이에요? 어, 위로 떠오르면 부절이에요?
없어졌다.
아, 그냥 다음으로 넘어가죠.
아니, 정당하지 않죠.
그래서 정당하지 않다.
백설은
정당하다.
어?
정당하다.
정당해요?
정당하지 않다.
아,
정당하지 않다.
네.
휴, 다행이다.
왜요?
아,
왜요? 왜 정당하지 않아요?
아이고야.
잭님 얼굴이 정당하지 않아.
<laughs> 제 얼굴도 그래요.
자, 그래서 정답은?
정답 없다고요. <laughs> 집중 좀 하라고.
아, <laughs> 자꾸 왜 그러세요?
아, 진짜 뿔을 뽑아버리고 싶네.
오늘 진짜
눈을, 눈을, 눈을 쑤셨네.
어, 반짝반짝 빛나게 닦아드리고.
어, 지금 이 안에 땀이 가득 찼습니다. 힘들어 죽겠네. 자, 마지막으로 생각, 마지막으로 생각해 볼 거.
잠깐만 멈추고 벗었다 다시.
그러면은, 자, 봐봐. 유월 유일, 유월 유일 현충일이 사실은 그때 지정됐던 게 좀 이승만 대통령에 의해서 좀 좋지 않게 지정이 됐다라고 해석은 역사적으로 해석할 수 있잖아요.
X! 아, 맞다. 아, 맞다.
그럼 날짜를 다른 날짜로 바꿔야 될까요? 아니면 지금처럼 유지를 해야 될까요?
아니, 귀찮게 굳이 바꿔요. 그냥 냅두면 돼.
아, 귀찮아서 냅둔다? 오, 그럼 뭐 친일파도 돼.
아니, 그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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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간첩 넘어와도 냅, 어, 귀찮은데. 다른 나라에 쳐들어와도 귀찮은데 냅두고.
그러면 국민 투표를 하면 되죠.
국민투표를 한다? 어, 좋은 생각인 것 같아요.
저도.
저도 좋은 생각인 것 같아요. 저도, 저도, 저도가 참 국민투표를 한다?
국민투표. 국민투표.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자, 그래서 정답은?
청소년들은, 청소년들은, 청소년들은 국민투표를 하고 싶어
정답 없어요!
알아요.
합니다. 마이크 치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기 바래요.
아, 이쪽 마이크는 그럼 때려도 돼요.
자, 마이크를 이렇게, 저기 지금 모니터 하시는 분이 귀가 아파요.
예.
출!
지금 어이없는 눈으로 방귀 낀 거예요?
누가, 누가 방귀 꼈어.
<laughs> 자동차가 방귀를 꼈군요.
자, 마지막, 이제 마지막 문제가 남았습니다. 지금 점수가 어떻게 되죠?
동점! 우!
<laughs> 이제 동점
예!
다음에 그러면은
상황인데.
다음에 그
빨강색, 파란, 노란색 중에 아무거나 쓰고 오세요.
노란색 뽀글머리로 가져와 주세요.
자, 마지막은 우리가 사자성어 문제인데,
일부러 틀립시다.
그거는 정답 있어요.
자, 둘이 서로 서, 절대 소통하면 안 됩니다.
그건 당연히 제가 이건 솔직히 한자 뜻만 봐도 맞춘다.
자, 문제 갈까요?
어쩔 수 없어.
어, 그래요. 알았어요.
이거는 한자 뜻만 봐도 맞춰.
자, 새옹지마라는 의미는 뭘까요?
뭐였지?
새자는 읽어드릴게요. 새자는 변방새, 옹자는 늙은이 옹, 지는 갈지, 마는 말마자입니다.
늙은이 용, 갈지, 말마.
자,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일 번 세상만사 변화가 많아 지금. 이 번 변방에 늙은이는 말이 많다. 삼 번 새로운 웅덩이를 만들지 마라. 어떤 게 맞는 뜻일까요? 번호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됐습니다. 적었어요.
됐습니다.
제발. 같은 거 나와라. 같은 거 나와라.
자, 하나, 둘, 셋. 이 번.
Yes! <laughs> Nice!
근데 사실 말하자면 이 번 하려고, 원래 하려고는 했었는데 저분이 이 번 하는 손동작이 보여.
저도요. 아니, 저는, 저는 아무 생각 없이 입원했는데.
자, 새옹지마의 뜻은,
아니에요. 다음번에는 그나마 나은 노란색 뽀글머리를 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건 너무 더운데, 노란색 뽀글머리는 구멍이 송송 뚫려 있어가지고.
아, 이게 둘 다 맞거나 둘 다 틀리면은 그래도 동점이기 때문에 다음 시간에 또 제가 가발을 쓰게 되고.
자, 그래서 정답은
정답은 제가 누를게요.
정답은 일 번. 둘 다 틀렸습니다.
아니, 왜?
세상 만사 변화가 많아 예측이 어렵다.
아, 진짜.
새옹지마. 새옹지마를 뜻을 풀면은 변방에 늙은 말이 많다라고 해야 되잖아요.
늙은 용이잖아요.
이거는 이야기가 있어요. 새옹지마는 처음에 변방에 늙은이가 말을 키우고 있었는데 말이 도망을 가요.
음.
그래서 세상 원망을 해요. 아, 씨, 되는 일 하나도 없네 라고 했는데 그 말이
아니, 아니죠. 전체 이용가는 욕 쓰면 안 돼요.
그 말이 알고 봤더니 또 다른 말을 몰고 왔어요.
알고 세상에 해야죠.
그래서 이게 왜 또 기쁜 일이야 하면서 기뻐했는데, 그래서 말을 타다가 떨어져서 또 다쳐요.
웬 떡이야!
아, 안 와요.
그래서 또 세상을 원망합니다. 아, 이렇게 다치고 세상 진짜 사는 거 진짜 별로네 라고 하는데, 이 노인이 다쳤기 때문에 또 아들이 군대에 안 끌려가요. 그렇게 행운이 해서.
오.
그래서 세상 만사 변화가 많아서 예측이 어렵다라는 말이 새옹지마가 됩니다.
아하, 가세요?
네? 아, 저 앉아요.
자, 이렇게 우리 놀이모이 우리 청소년들과 이야기를 나눠봤는데 점수는
동점, 동점,
군침이 싹 도네요.
동점이고요.
동점, 점.
조금 더 다음에는 조금 더 이렇게 헷갈리게 문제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소감 듣고 마무리할게요. 우리 백설부터.
안녕히 계세요.
소감이.
방금 그게 소감 아니었나요?
소감이요.
에, 에, 에,
<laughs> 에, 에, 에.
네.
아이, 저 아직 소감 안 했는데?
어, 네.
기원전 이십일 세기.
안녕히 계세요. 안녕.
에.
Yes.
아씨, 내가 혹시.
오, 오, 오.